어, 부산 경남 여행티비 오늘 출근길에 어, 버섯을, 노란 버섯을 봤습니다. 아, 이거 무슨 버섯인지는 아, 아직까지 잘 모르겠네요. 아, 이게 아, 어디서 어, 초점이 안 잡히네. 노란 버섯인데 아, 초점이 안 잡히네. 아, 요 버섯인 것 같네. 요 버섯, 요 버섯까지. 요 버섯까지네요. 요, 요 버섯은 전에 있던 버섯이고, 어, 요 버섯은 전에, 요 버섯은 전에 있던 버섯입니다. 요 버섯은 어, 새로운 에, 둥지에서 태어난 버섯입니다. 노란 버섯인데, 노랗게 생겼는데, 에, 상황버섯인, 상황버섯은 좀 잘 모르겠습니다. 상황버섯인지 한 번 더 인터넷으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와, 귀한 버섯 같은데. 이거 귀한 버섯 같은데. 아, 요 버섯이, 요 버섯이 먼저 나고, 요 버섯이 먼저 나고, 뒤에 이제 요, 요 버섯이 이제 나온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버섯 한번 무슨 버섯인지 확인해 보고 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귀한 버섯 같은데? 근데 이 나무가 무슨 나무인지를 모르겠네요. 소나무 둥지는 아니, 소나무 같지가 않은데 무슨 나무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 무슨 나무인지까지 한번 알아보고 어, 이상 출근길 여행 방송 마치겠습니다. 빨리 출근해야 됩니다. 광복절인데. 이상 방송 마치겠습니다. 부산 경남 여행티비 오늘은 출근길에 어, 만난 버섯입니다. 어이구, 인터넷에 한번 확인해보고 어, 한번 올리겠습니다. 이 무슨 버섯인지는 뭐 잘 모르겠는데 요 며칠 전까지는 없었는데 비 올 때, 아, 비 올 때 이렇게 버섯이 피었네. 나무에서 핀 꽃은 보통 독성이 잘 없더라고요. 나무에서 피는 것은 이제 땅에서 피는 버섯이 좀 위험하고, 나무에서 피는 꽃, 버섯은 그나마 좀 안전합니다. 이거 무슨 버섯인지는 모르겠는데 인터넷에서 확인하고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아이고, 경남여행 TV 오늘은 그 출근길 두꺼비, 아, 두꺼비입니다. 오, 옆에 독버섯이 있는데, 독버섯이 있는데, 어, 오랜만에 두꺼비를 보네요. 좀 겁나긴 겁나네. 어이구, 출근길에 본 두꺼비입니다. 아, 요새 두꺼비 참 보기 힘든데. 어, 옆에 독버섯이 있는데, 독버섯, 버섯 사이로, 음, 두꺼비가, 어, 이거 있습니다. 어, 씨. 근처까지 갔는데 도망을 안 가네요. 어, 성격, 성격 있게 생겼네. 어, 버섯, 버섯 사이로 이렇게 두꺼비가 있습니다. 움직이질 않는데, 이 버섯, 아니, 두꺼비가 어디서 나왔는지. 어이구, 토종, 우리나라 토종 두꺼비입니다. 어이구, 뭐 움직이지는 않네요. 어이구, 고개를 싹 돌리긴 돌리는데 나한테. 아이고. 오, 이쁜 거보다 좀 나름대로 포스가 있습니다. 두꺼비. 보호색을, 이제 버섯에 보호색을 띄었네요. 두꺼비 저거는 이제 버섯에 좀 독버섯에 조금 황독버섯에 좀 그런 게 되는가 봅니다. 오, 출근길에 잠시 두꺼비 한번 보고 갑니다. 오이구, 움직이질 않네요. 어, 이상 방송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어이구, 와, 겁나서 더 이상은 못 가겠습니다. 예, 출근길에 만난 타래난초입니다. 아까 그 두꺼비, 두꺼비하고, 예, 아침 햇살 속, 아, 타래난초 이거 피는 자리가 아닌데, 아, 이쁘게 피었네요. 와, 아침 햇살과 함께 보는 타래난초입니다.